아, 촉감에 끝났습니다. 네, 촉감 끝났어요. 끝났고, 안녕하십니까, 포유돌입니다. 우선 죄송합니다. 제가 또 이렇게 이쁜 양 사이드에 미인이 있죠. 네, 미인이 있는데 또 흉물스러운 몰골을 중간에 냅둬서 네, 우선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리얼레이디, 제가 예전에도 리얼레이디를 몇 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또 찍게 됐습니다. 의상을 바꿨거든요. 의상을 바꾸는 바람에 또 한번 재탕, 예, 재탕하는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. 오늘 촬영한 제품은 백오십구 바디와 그보다 조금 더 작은, 예, 내추럴 바디입니다. 그 제품을 두 개를 가지고 왔고요. 기존에 저쪽에 있던 거예요. 전시된 건데 너무 똑같은 옷을 오래 입고 있어서 저도 질렸고요. 저희 쪽 전시장에 방문하시는 분도 아마 질렸을 거라고 생각되기에 저희가 오늘 두 제품 모두 의상 체인지를 해봤고요. 또 의상을 바꾸니까 또 이 제품 안에 또 매력이랄까 그런 게 돋보입니다. 지금같이 의상을 바꾸는 거, 이게 또, 또 다른 재미고요. 이런 뭐 집에 안 입는 의상이라든가 아니면 자기가 평소에 좋아하시는 코스튬이라든가 아니면 평소에 좋아하시는 그 이상형적인 그 의상이 있다면은 또 여자친구나 또 와이프나 또 그런 분들한테 입히기가 힘들 수도 있잖아요. 예, 그런 분들이라면은 인형에 입혀보시는 건 또 어떨까 싶어서 저희가 이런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. 의상뿐만 아니라 포즈도 제가 또 짱구를 이빨 굴려서 바꿔봤고요. 어떠십니까? 기존에 저희가 좀 칙칙했던 그런 컨셉이었는데 좀 바꿨죠? 네, 좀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. 오른쪽은 제 옆에 있는 제품, 이 제품은 약간 걸그룹 느낌, 네, 이걸 또 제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의 컨셉으로 세팅을 해봤고요. 여기 있는 이 제품은 그냥 제가 입던 옷을 재탕했습니다. 옷 사기가 싫어서. 제가 또 옷을 이렇게 두 개를 입히고 포징을 취하면서 또 한번 느꼈습니다. 이 리얼레이디 제품이 정말 내구성이 좋아요. 심지어는 저희가 의자에, 의자도 아니죠. 이 테이블에 앉은 상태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반년을 있었는데 눌리거나 찍히거나 접히거나 이런 흔적이 하나도 없습니다. 보통은 그런 게 생기기 마련인데 이 또 제조사에서 얼마나 또 양질의 실리콘을 썼는지 그런 거 하나도 없었고요. 지금까지 반년 동안 그 여기 저희 전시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예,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다 해봤는데 멀쩡합니다. 예, 물론 뭐 심하게 막 다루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저희 나름대로는 막 사용했다고 생각이 되는데, 아, 사용하기, 사용했다기보다는 막 만져봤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멀쩡합니다. 멀쩡하다는 거는 제품의 품질이, 예, 굉장히 좋다는 거겠죠. 그래서 오늘은 뭐 의상을 입힌 걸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지만, 자, 오늘은 리얼레이디가 지금 두 제품 있잖아요. 이 제품을 비교를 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. 우선 전체적으로 가장 큰 차이점은 키뿐만 아니라 피부색이 다릅니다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리얼레이디의 실키 크림, 약간 노란 느낌의 아시아인 같은 좀 어두운 느낌의 피부톤, 그런 가지고 있는 좀 현실적인 그 피부톤이라면은, 여기 있는 제품은 그거보다 좀 더 밝은, 약간 그 밝은 느낌의 피부톤 아시죠? 약 그 뭐라 그래야 되나? 어, 피부결이 상당히 고운 여성분의 그런 느낌, 네, 그런 느낌으로 됐고요. 그래서 얘는 내추럴 컬러, 얘는 실키 크림 컬러. 딱 보시면은 얘는 조금 칙칙하고 얘는 밝고, 이 차이가 느껴지시죠? 그래서 그런 것도 비교를 해드리고요. 헤드, 헤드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죠? 헤드를 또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. 지금 이 헤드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나갔습니다. 예, 티원 이름도 유나예요. 예, 한국 이름이거든요. 네, 김유나인지 뭔 유나인지 모르겠습니다. 한국 이름인데 일단은 유나예요. 예, 이 헤드가 정말 인기가 있었던 제품인데 단점이 있죠. 딱딱합니다. 예, 하드 헤드예요. 그래서 입을 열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헤드는 이 내추럴 컬러 바디가 나오면서 새로 발매된, 예, 시즈카, 예, 시즈카 헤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왼쪽이랑 오른쪽 제 기준에서 이제 비교를 해보시면 얘가 조금 더 어둡다고 느끼실 거예요. 물론 이제 바디 컬러에 맞춰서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두 헤드 다 매력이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리얼레이디 헤드들이 어, 서양형 제외하고는, 그건 제 취향이 안 맞습니다. 예, 서양형 제외하고는 다 묘하게 매력이 있고요. 퀄리티가 아주 그냥 뭐 다들 인형 그 소개하시는 분들 다 퀄리티 좋다 하잖아요. 근데 이 리얼레이디 퀄리티는 절대적으로 못 따라옵니다. 어, 영상으로 봐서는 한계가 있고요. 실질적으로 실물을 보시면은 헤드에 적용된 눈썹이나 메이크업 퀄리티가 아주 기가 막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물론 무조건 실물 보셔야 돼요.
그리고 한 가지 아쉬웠던 점, 제가 처음에 그 얘기를 해드렸다시피 어떻게 보면 아쉬웠다기보다는 신규 소식인데, 이 티원 이 유나 헤드가 아쉬웠던 점은 입이 안 열리지 않습니까? 그죠? 입이 안 열리는데 이번에 알오에스 맥스로 적용이 됐습니다. 알오에스 맥스가 뭐냐면은 지금 저희 쪽에 알오에스 맥스가 지금 제품이 없어서 소개를 못 해드리겠는데, 어떠냐면은 기본적으로 입안의 디테일이 더 뛰어나고요. 헤드가 조금 더 가벼워졌습니다. 그리고 입도 열 수가 있고요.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눈 있죠? 윗꺼풀 말고 아래꺼풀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약간 뭐랄까 반달 같은 눈, 조금 이렇게 절정에 달았을 때, 예, 절정에 갔을 때 느낄 수 있는 또 그런 표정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예, 예. 그런 거 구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입도 열리고 입안에 치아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런 기능이 최근에 이제 리얼레이디나 아이언텍에서 나왔습니다. 그, 그 기능이 얼마냐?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기능을 추가하려고 하는데 리얼레이디에서는 아이언텍이나 마찬가지로 이 턱관절 옵션 비용만 추가하면은 눈 움직임하고 안에 detail up 됐고 무게를 줄일 수 있는 이 기능을 그냥 턱관절 기능하고 똑같은 금액에, 그러니까 더 추가되는 게 아니고 턱관절을 넣으면, 넣으면은 턱관절이 알오에스입니다. 알오에스 넣으면은 기본적으로 다 추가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뭐 비용을 더 추가한다, 턱관절에 알오에스 맥스 비용을 더 추가한다, 이런 게 아니고 알오에스만 넣으면은 그냥 게임 끝나는 겁니다. 예, 표정 변화되죠. 그리고 또 이렇게 야시시한 느낌으로 눈까지 움직일 수 있죠. 입도 열리죠. 아주 뭐 그냥 게임 끝났죠. 예, 그게 최근에 예, 리얼레이디에서 발매가 됐기 때문에 알오엑스 맥스가 적용되는 헤드라면은 알오에스 금액만 추가되고 나머지 그 외적인 금액은 절대적으로 추가가 안 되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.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, 이벤트 아닙니까? 그죠? 지금 리얼레이디가 판매 금액의 오 퍼센트, 오 퍼센트면 굉장히 큽니다. 왜냐하면 이 제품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오 퍼센트면 몇십만 원이에요. 예, 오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서 이 뚝배기, 예, 뚝배기 하나 더 줍니다. 원 플러스 원이에요. 대신 한 개를 더 주는데 그 머리에 알오에스 맥스나 알오에스 기능이 들어가는 제품이라면은 옵션 비용이 추가된다는 점, 그 부분만 양해해 주시고요. 나머지 기능들, 뭐 손가락 관절이라든가 뭐 뚫림 방지라든가 볼 관절이라든가 이런 것은 그냥 무료입니다. 원래는 옛날에 이게 다 돈 나왔어요. 근데 다 무료로 바뀌었고요.
아주 좋아졌습니다. 예, 저도 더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. 그러면은 일단은 제품에 대해서는 뭐 외적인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. 디테일적인 부분, 예, 그거는 카메라를 바로 코앞까지 갖다 댄 다음에 촬영하면서, 예, 두 제품의 차이점이나 아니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뛰어난 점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리얼레이디는 피부결이 기가 막힙니다. 이, 제, 이 브랜드 이름하고 똑같아요. 굉장히 리얼합니다. 제가 이걸 다 내릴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보시면은 닭살, 닭살하고 기본 주름 있죠. 피부, 사람 피부가 주름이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 주름들이 전신에 표현 다 돼 있고요. 이런 그, 이런 부분, 예, 실제 피부 아닙니다. 인형 피부입니다. 예, 닭살. 예, 만지면은 약간 또 느낌도 나요. 오돌토돌한 느낌도 그렇게 되고, 또 중요한 거, 도색. 피부 도색. 이게 실리콘 이색이 나오는 게 아니고, 이 또 여기 리얼레이디에 있는 도색 장인이 달라붙어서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도색을 다 한 거예요. 지금 보시면은 약간의 반점이나 이런 것까지 다 있고요. 뭐 쇄골의 디테일이라든가 이런 피부 디테일들이 아주 기가 막히게 돼 있습니다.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누가, 누구는 뭐 여기 있는 뭐, 응? 뭐 손이나 이런 데 있는 핏줄, 아, 이런 걸로 막 자랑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근데 핏줄은 한 오 년 전부터 있었어요. 이거는 그냥 요즘 싸구려 제품도 다 있는 거예요. 티피 제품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. 바디 메이크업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. 딱 실리콘에 그냥 시뻘건색만 칠해놓은 그런 브랜드들도 많습니다. 근데 얘들은 그런 게 아니고 정말 리얼하게, 제가 지금 이게 옷을 제가 방어력을 이빠이 높여놔갖고 벗겨서 보여드리기가 힘든데, 진짜 실물로 보면은 장난 아닙니다. 지금 제가 손을 갖다 대볼게요. 예전에 그랬는데 지금 제 손이나 인형 손이나 뭐 크게 차이가 없죠. 제 손이 조금 더 흉물스럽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게 만약에 인형 손, 이게 인형 손이잖아요. 제 손 이렇게 잡으면은 어, 여자친구 손 잡는 것 같이 이런 식으로, 예, 해도 크게 위화감이 없다. 외적으로 봤을 때 촉감 당연히 다르죠. 얘가 딱딱하죠. 그렇기 때문에 도색이 굉장히 잘 돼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. 지금 좀 전에 보여드린 제품이 어, 실키 크림 제품, 약간 피부톤이 어두운 제품, 그리고 나머지 옆에 있는 거 퀄리티는 실키 크림이나 내추럴이나 뭐 똑같습니다. 똑같이 좋습니다. 이 보시면은 어, 어디 보여드려야 되나, 이런 부분들 있죠. 예, 더 잘 보이실 거예요. 지금 제 피부랑 보시면은 얘가 좀 더 밝죠. 그리고 디테일적인 부분, 그냥 장인 정신이 녹아 있습니다. 예, 여기에 이 Chinese, 예, 장인 정신이 아주 녹아 있기 때문에 보통 중국산 생각하면 그냥 막 만들거나 이런 게 있잖아요. 근데 아닙니다. 그냥 장인 정신이에요. 돼 있고, 제가 이거를 어떻게 깔 수가 없어갖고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, 촉감, 촉감 제가 좀 맞고 만져볼게요. 모자이크. 아, 촉감, 네, 끝났습니다. 네, 촉감 끝났어요. 촉감 끝났고, 헤드, 헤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헤드. 헤드는 이 또 매부리코. 제가 인형에 매부리코 있는 건 처음 봤어요. 예, 그만큼 현실 고증을 많이 했다. 이 제품. 이제 농담하는 게 아니고요. 인형에 매부리코 있는 건 처음 봤습니다. 매부리코에 아, 눈썹 라인. 정말 얇은 털로, 굵은 털 아닙니다. 얇은 털로 꼬불꼬불한 거 아니에요. 일자로 된 거 쫙 씌워놨고요. 속눈썹. 예, 기가 막힙니다. 속눈썹 디테일하게 심겨져 있습니다. 메이크업은 그냥 뭐 끝났고요. 그리고 아시죠? 사람들이 가끔 가다가 이 안구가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안구는 다 됩니다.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기가 막히 <laughs> 잠깐만, 기가 막히죠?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 표정 변화까지 다 돼요. 예, 표정 변화까지 다 되고 제가 좀 전에 하던 대로 돌려놓겠습니다. 자유롭게 쉽게 돌아가요. 힘든 거 아닙니다. 예. 그리고 얘는 제가 아까 얘기 드렸죠. 알오에스, 알오에스가 뭐냐면은 그냥 입이 열리는 거예요. 예, 입이 열리고 벌려볼게요. 이 하면은 안에 치아라든가 혓바닥 그리고 목젖까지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입을 움직일 수 있는 기능, 얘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있는 알오엑스 맥스로 하면은 이 부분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예, 좀 더 표정을 풍부하게 예, 바뀌실 수가 있고요. 또 중요한 거, 일단은 어, 손가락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손가락을 이거 하잖아요. 이거 이거 이 짓, 이 짓 하면은 미친 짓이었어요. 왜냐하면은 이 짓 하다가 뼈대가 뚫고 나옵니다. 이렇게 그냥 나와요, 얘가. 근데 지금은 파손 방지 기능이 있어서 이 짓 할 수 있고 까딱까딱 거리는 거 있죠. 이거 하는데 부담이 안 갑니다. 그리고 관절도 굉장히 예, 부드럽게 움직여요. 이런 식으로. 예, 그런 식으로 부드럽게 움직이고 당이 좌우 다 되죠. 예, 당이 다, 다 되고 예, 이렇게 뻑큐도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다 되고요. 그리고 이 리얼레이디만의 그 스켈레톤, 뼈대죠. 스켈레톤 하면은 그게 기가 막힌 게 들어가 있습니다. 또 손목이 정말 자연스러워요. 이게 볼관절입니다. 뭐 구십 도 꺾이고 이런 게 아니고 안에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, 예, 이렇게, 이렇게 뭐 다 돼요. 그냥 사람 손하고 똑같습니다. 어, 이렇게 다 되고 꼬아도 크게 막 이렇게 꽈배기 같이 나오는 증상은 거의 없고요. 이런 식으로 지금같이 저희가 V 형태로 하더라도 크게 이질감 없이 자세가 취해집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헤드 와꾸들 이쁘잖아요. 예, 이쁘고 퀄리티가 남 다르기 때문에 이 리얼레이디가 원래는 좀 비싼 제품이에요. 좀 많이 비싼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. 솔직하게 제가 판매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리얼레이디보다 더 비싼 제품도 많이 봤습니다. 이백만 원 이상 비싼 제품도 봤고요. 백만 원 이상 비싼 제품도 봤어요. 근데 그거랑 비교하더라도 얘들이 퀄리티가 훨씬 높습니다. 제품은 비싸다고 좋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인형 산업에서는 돈이 깡패가 아닙니다. 물론 뭐 어느 정도 퀄리티에 미치는 영향은 있는데 그게 전적으로 백 퍼센트 미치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인형 구매를 하실 때 그런 부분도 한번 좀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낫고요. 어, 이 지금 리얼레이디 제품, 어, 이번 달 말까지 오 퍼센트의 추가 헤드 증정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에 대해서 실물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대구 전시장에 오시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먹지는 못하는데 만져볼 수 있습니다. 눈으로 볼 수 있고, 예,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실물을 보시고 퀄리티를 보시고 한번 아, 이런 제품도 있구나 생각해 보시는 것도, 예, 좋은 방법이라고 보시고요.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면은 저희 포유돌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이 리얼레이디 전문가입니까? 그죠? 예, 전문가 입장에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설명을 아주 맛깔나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저희가 또 저게 있어요. 저희 포유돌을 제가 오픈한 지 이제 구월이면은 딱 삼 년이거든요. 삼 년이면은 또 뭘 해야 되겠습니까? 삼 주년 이벤트 아주 강력하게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삼 주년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, 그 진행할 이벤트는 뭐 할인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되겠지만은 그냥 추첨을 해서 인형을 한 개 드릴 예정입니다. 통으로 그냥 풀 실리콘 인형을 한 개 드릴 예정이에요. 당연히 성인 인증이 돼야지 드릴 수가 있고요. 저희가 특정 방법으로 언제 공지를 한번 할 겁니다. 인형을 그냥 한 개를 몇백만 원짜리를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한 분에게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. 추첨을 통해 드리겠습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그 삼 주년 이벤트 많은 기대 좀 해주시고요. 이번에 저희가 갖고 나온 리얼레이디 제품, 예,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